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선반 가공에서 백래시란 무엇이고 백래시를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우리가 가공을 하다 보면 백래시라는 게 있습니다. 그럼 백래시가 뭐냐? 자, 여기에서 만약에 이게 지금 Y축인데요. 이게 직경을 깎는, 깎기 위해서 Y축을 이렇게 공구를 앞으로 갔다가 뒤로 빼는 건데, 이렇게 갔다가 만약에 자, 여기서 출발합니다. 여기서 여기까지가 일 밀리미터인데, 자, 여기서 여기까지 이 밀리미터를 갔다고 시-, 가정을 합시다. 이 밀리미터를 갔는데 어, 너무 많이 넣어서 생각해 보니까 이 밀리미터가 아니야. 그러면 일 밀리미터를 넣고 싶을 때 그냥 이렇게 빼면은 일 밀리미터가 들어간 게 아니에요. 여기서 이만큼이 그냥 헛도는 거예요. 그러면 일 밀리미터가 빠진 게 아니고 여기서 헛돈 만큼, 여기서 여기까지가 한 영 점 사 정도니까 일 밀리미터가 빠진 게 아니고 영 점 육 밀리미터만 빠진 거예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은 다시, 다시 이렇게 영부터 영 전으로 다시 돌아와서 여기서 여기가 기준이니까 여기 선이 보이는데 이렇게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자기가 선반에서 깊이를, 어, 처음에는, 처음에 생각엔 이 밀리미터를 넣기 위해서 이렇게 했어요. 이 밀리미터를 넣었는데, 어, 생각해보니까 일 밀리미터만 넣어야 돼. 그럼 여기서, 여기서 그대로 이렇게 하면은 일 밀리미터가 빠진 게 아닙니다. 이럴 때는 여기 이래 했다 잘못했으면 충분히 여기 제로 처음에 시작했는 것보다 더 많이 후퇴를 해서 여기서부터 다시 들어가서 일 밀리미터를 이렇게 딱 넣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일 밀리미터가 빠진 거예요. 여기 핵심 포인트입니다. 오늘. 아시겠죠? 어, 가공할 때 요걸 주의해서 만약에 너무 많이 넣었다 이러면 덜 넣을 때는 다시 충분히 빠져나와서 이렇게 다시 넣어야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중... 자, 지금 만약에 이 치수가 사십팔 밀리미터인데 여기 한번 사십팔 밀리미터입니다. 직경인데. 직경인데 처음에 사십육으로 한번 깎으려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사십육을 하려고 하면은, 자, 이거를 터치해 가지고, 자, 이쪽으로 오세요. 터치를 했어요. 살짝 터치를 했죠. 터치를 해서 빼서, 자, 이거를 영으로 맞춰, 영으로 맞출게요. 여기 요 선에다가 영을 맞출게요. 맞춰서 요걸 조여 봅니다. 조여 가지고 이 밀리미터를 넣는다. 이 밀리미터를 이렇게 넣었죠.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왔죠? 이 밀리미터 와서 깎아야, 깎으면 되는데, 어, 자기가 생각해 보니까 좀 잘못 들어간 것 같아. 양이 이 밀리미터가 아니고 일 밀리미터 같아요. 그러면은 이거를 바로 빼지 말고 충분히 뒤로 뺀 상태에서 다시 여기에서 출발해서 일 밀리미터를 이렇게 넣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일 밀리미터만 넣었어요. 그러면 앞에 가공한 거는 그냥 지나가겠죠. 당연히 덜 넣었기 때문에. 그럼 이렇게 해서 뒤에 아, 가공 안 된 부분이 예를 들어 일 밀리미터로 이렇게 가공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랬을 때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자, 이 앞에 거는 이 밀리미터 넣었죠. 여기에 지금 청이 드는데 앞에 건 이 밀리미터 넣었어요. 어, 이게 뭔가 잘못됐다 생각하면은 조금 뒤에 거는 일 밀리미터 빼고 싶다 이러면 일 밀리미터 뺐어요. 빼면은 이게, 이거는 이 밀리미터가 깎인 거고 이건 일 밀리미터가 깎인 거예요. 핵심 포인트는, 어, 덜 넣고자 할 때 이거를 그냥 그대로 바로 하는 게 아니고 충분히 뒤로 뺀 상태에서 다시 제로부터 출발해야 된다는 거예요. 요게 백래시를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예, 감사합니다.